어렸을 때 피아노 학원을 갔다 와. 집에서 출발을 해서. 근데 피아노 학원을 가는 루트가 한 개만 있는 건 아닐 거야. 아니야. 근데 갈 때는 A 루트로 갔으면은 올 땐 B 루트로 와야 돼. 그건 좀 신기해요. <laughs> 아니 왜냐면 A 루트로 갔다가 A 루트로 오면은 지겨워. 어때요? 편의점 할만한가요? 편의점은 근데 제가 안 해본 이유가 지방에 살았잖아요. 진짜 2,000원? 이 정도 받고 일해야 돼. 편의점이랑 PC방. 요즘은 이제 PC방 극한 직업 됐잖아. 근데 옛날에는 PC방은 앉아서 노는 알바 이미지 강해가지고 진짜 적게 주고 1900년대냐고? 뭐 그때쯤 되지. <laughs> 전차가 이제 서울에 처음으로 도입이 돼가지고 왔다 갔다 하던 그 시절에. 근데 편의점 알바가 편의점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는 해보신 분들은 많을 것 같아요. 손님 빼면 할만해? 그게 무슨 소리야? 손님한테 결제해주는 직업 아니야? <laughs> 회사도 그렇게 따지면 사장과 상사 없으면 할만하지. 나는 편의점 가면은 눈치 보이는 것 좀 있어. 작은 편의점. 예를 들면 나 오늘 과자를 살 생각이 없어. 근데 막 과자 구경하거든. 그래서 고르는데 시간 엄청 걸리거든요. 알바생들이 약간 짜증내지 않을까. 그러니까 알바생들이 계속 포스기를 딱 들었다가 내가 약간 코너를 꺾잖아? 그럼 다시 내려놔. 그러다가 내가 계산대 쪽으로 가는 것 같으면 또 다시 포스기를 들고 또 다시 내가 다른 데 가면 또 내려놔. <laughs> 아, 그 뉴비라 그래요? 아, 님들 그러면은 막 소프트 아이스크림 짜주는 것도 막 했어요? 그리고 치킨 다 이런 것도 구웠어요? 이런 거 안 했어요? 왜 안 했어요? 닭다리. 미니스톱 전보 닭다리. 브라질 닭 겁나 크고 뼈 진짜 새까매 겁나 맛있어. <laughs> 지방 사람들은 그게 KFC라고. <laughs> 미니스톱은 있어도 KFC는 없거든. 그게 KFC다 마. 나는 서울 올라가서 바이더웨이를 처음 봤잖아. 바이더웨이라고 세븐일레븐의 전신일걸 거기가? 나 이거 서울에서 처음 봤어. 이 지방에 아예 없었거든. 패밀리마트가 CU되고 패밀리라고 알겠다. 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더 컨비니언스 스토어라는 야간에 편의점에서 일을 하는 그런 공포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여기 있다. 야, 편의점. 야간 편의점 왜 함? 근데 이 동네 사람들 다 자는데 지금 100%의 확률로. 누가 있어? 얼굴이 왜 이렇게 찌그러졌어. <laughs> 자, 편의점 왜 이렇게 커, 근데? 오, 와, 이 사람이랑 교대하는 건가 봐. 와, 여기 찐만두빵. 와, 빙수도 팔아. 와, 여기 먹는 것도. 와, 오뎅빵. 야, 나 이런 거 먹어보고 싶어. 여행 가서 진짜. 이거 내 로망 중에 하나인데. 아, 배고파. 야끼소바빵. 배고파졌어. 공포게임 하다가. 이 선반은 괜찮고 몇 가지는 상한 것 같네. 서랍에 물건을 뺀다. 네. 뭐야. 나 1부터 해버렸네. 쓰레기 여기 밖에다 버리면 되지 않을까? 어이, 이거 갖고 꺼져. 상한 음식들을 준다. 네. 가세요. 우리 집 전자레인지 고장났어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예를 들면 1분 30초 돌려있잖아. 그러면 1분 30초 되고 꺼져야 되잖아. 근데 계속 돌더라고요. 나 그래서 전자레인지 바꿨잖아. 고장나서. 아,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은데 비디오 넣으면은.
아! 비디오 들어가는 소리였어. <laughs> 아! 감사 안 합니다. 다시는 오지 마세요, 썩을 놈아. 나 언제 퇴근하냐 이제. 일 다 했는데 쥐 다 잡아가지고. 아, 퇴근하고 싶다. 아, 씨! 뭐야? 왜 화장실 있었네? 할머니 간 거 아니었어요? 어? 캔은 어디에 있는 거지? 우리 캔 어디에 있는지 아시나? 목소리가 들렸는데? 여긴 내 딸 집이었어. 여기 편의점인데요? 헉, 헉. 아! 화장실 막힌 거 아니야, 변기? 아, 뭐야, 씨. 그건데 코난에 그런 에피소드 있는데. 저 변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천장에 뚜껑 같은 거 열어서 편의점에 살던 사람. 계속 열렸다 닫혔다 한다고요? 저 고장났대요. 오늘도 오셨네요, 귀신님. 반갑습니다. 작작하세요. 저기요, 귀신이면 다 봐줄 거라고 생각하는 이 아니한 사고방식. 보자. 벨티어스. 초딩 벨티. <laughs> 들어갈게, 나 화장실. 잠겼다. 이럴 줄 알았어. 사람 살려! 아! 미친? 진짜 편의점 알바하다 죽은 귀신 있나봐. 저 치우는 거 결국 내가 해야 되는 거잖아, 임마. 그러면 그 피해는 내가 입고 내가 가해자도 아닌데. 으악! 뭐야, 나구나. 나네? <laughs> CCTV 한번 봐볼까요? 귀신이 찍힐까요? 어? 아! 오! 진짜 있네? <laughs> 저는 로로게님을 죽이고 싶습니다.
네? 왜요?
계산해봤는데 대충 아무나 찍어도 지금 올이에요. 거위가 4명밖에 없어. 마음을 모아서 한 놈을 대충 담궈도 올이다.
저는 빠삥님 아니면은 이두방님 아니면 관절염님이 어떨까 싶은데요. 김래일 바보, 김래일 바보, 김래일 바보.
김래일 천재.
이미 바보 아니에요?
김래일 천재.
김래일 바보.
김래일 천재.
나 보안관인데 보안관인데 보안관이거든 보안관이거든.
진짜로?
이거 틀리면 김래일 달죠?
헉!
두 명이나 죽인 거야.
헉!
와.
김래일이다.
큰일 났다.
아, 다른 건데.
뭐야?
로로게님 유언을 따라야 돼. 빠삐, 류마티스, 관절염, 이두방이야.
네, 셋 중에 하나는 도도새일 확률이 좀 있거든요.
아,
칼직이 있으면 좋은데 칼직 한 명을 방금 보내버려가지고.
아, 근데 또 렐님이 또 도도새면은.
아, 일단 렐님은 확신은 맞고요.
확실히 거위라고요? 거위인데 그런 거라고요?
네, 그냥 오늘 좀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문제만으로도 팀 킬.
오케이! 로로게님이 빠삐님을 달자고 했기 때문에 빠삐님을 달죠.
빠고?
네네.
빠고 빠고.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게임은 끝났어.
네.
어? 도도새?
왜?
뭐 도도새면
도도새인가?
도도새라고?
도도새라고?
아,
감사합니다.
어?
아, 진짜.
어?
레벨 하지 말라고요.
이거 타고 갈까? 넘어갈까? 어이?
같이 가실래요?
네, 어서 오세요.
어?
렐리 왜 웃었어요?
넘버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네, 하세요.
빠따찌는 캐거였습니다. 사람 가리면서 죽였어야죠.
아, 왜 캐거야? 재수가 없으려니 진짜.
변명이라도 하시지.
변명할 게 없는데요. <laughs> 변신까지 했는데 야심찬 변신이었는데.
아니 근데 번띠가 있었는데? 아, 렐림이에요?
여기
기니맨이 어디야? 기니맨이 어디야? 기니맨 어디야?
아예 오해세요, 오해.
기니맨 어디?
문이 갑자기 잠겼어요.
렐리 일로 와요. 여기 있었어요.
아니 여기 안에 문이 아! 살려! 사람 살려! 내 시체야! 온 세상이 시체다! 온 세상! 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5, 4, 3, 2, 1.
아무도 없어! 아무도 거기 아무도 없어요!
렐림, 렐림 찾아.
도와줘!
렐림, 렐림, 왜?
기니맨 도망쳐! 기니맨!
진짜.
어? 띠용? 아, 저 다리까지 넣어줘요 진짜. 불편. 다리 바닥에 끌리겠네. 다리는 왜 안 넣어주는 거야? 어차피 잘려질 다리라 이거야? 왜 저렇게 날름거리면서 가는 거? 클랜을 만들면 클랜에서 편하게 파티 참가할 수 있다고? 클랜? 클랜 이름 완전 진한 매생이 에스프레소. 어때요? 싫어요? 그럼 추천. 클랜 이름 추천. 김래일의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하는 사람들. 어때요? 정말 이런 걸로 길에 다닐 수 있어? 알았어. <laughs>
알 디아볼로스.
알 디아블로스. 볼로네제 같은 이름이네. 볼로네제랑 디아블로는 관련이 있는 건가요? 디아블로 볼로네제 똑같잖아. 엘볼로 피자. 어, 맞네. 알볼로 피자랑은 무슨 관련이 있지 그러면은? 가족 사인풀? 와, 대박. <laughs> 좋은 가족이네. 4인이 돼요? 진짜 완전 게임 수저네. 남편, 동생, 예비 동생, 남편. 저기 진짜 혈맹이네 저기는? 아니 그래도 뭐 한번 물어봐요 가족들한테. 김래일 <laughs> 팬 길드가 있는데 <laughs> 가입할 생각이 있는데. 우리 길드 열려있다 언제나. 그러면은 가족끼리 어떤 클래스 할지 다 맞췄나요 사전에? 아, 오픈 베타 때부터 이미 맞췄어? <laughs> 아, 나이 순으로 골랐다고? 장유 요소가 이게 제대로 있네. 그러면 가장 나이 많은 분이 뭐 골랐어요? 드루이드 골랐나요? 드루이드가 지금 제일 세대요. 1tier라던데? 그리고 고연령층일수록 드루이드, 야만용사 이런 계열을 좀 좋아하긴 해. <laughs> 정답이라고? <laughs>